오늘 여수 갓김치에서 신제품 김치들을 품평하는 날입니다. 물 갓김치입니다. 그리고 여기 배추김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갓김치죠. 야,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건 깍두기고, 그리고 여기는 알타리 김치죠. 배추김치를 한번 잘라볼게요.
네.
그냥 통째로 말아가지고 맛 한번 볼게요. 음, 아, 맛이 아주 기가 막혀요. 오리고기하고 같이 얹어가지고요, 엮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젓갈하고 양념이 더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수가 있어요. 볼게요. 이 갓김치를 껍데기를 먹어보기 전에 국물을 한번 맛을 봐볼게요. 와, 와. 야, 이 시원한 맛은, 아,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보시게 되면 중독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깍두기도 잠깐 볼까요? 원래 이렇게 무가 달짝지근한 건가요, 뒷맛이? 하지만 최고라고 칠 수 있는 거는 물 갓김치. 이 물 갓김치 맛이, 이 국물 맛이, 와, 음, 최고입니다, 이 맛은. 여섯 종의 신제품 김치들 전부 다 한번 맛보셔도 절대 실망할 일 없으시겠다는 자신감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기다리던 돼지고기 수육이 나왔습니다. 그냥 볼 거 뭐 있어. 이 김치, 김치로 그냥 싸가지고, 응? 바로, 바로 한 방으로 먹는 거죠.
뭐 하죠?
일단 코로나 얘기부터 좀 해볼게요.
네.
네, 이게 뭐 동아시아가 코로나 때문에 난리인데, 네, 일단 뭐 중국, 네, 국내에서도 델타
아, 코로나가 참 큰일 났어요. 지금 델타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응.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네.
근데 이 델타 플러스가 악질 중에 악질이잖아요.
네.
네, 사실 이거는 모든 백신에 소용이 없다라고 얘기를 알려져 있고, 전염력도 강할 뿐더러 심지어 중증으로 변이하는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음, 백신, 음,
어, 지금 이게 우리나라뿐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델타가 우세종이 된 건 이제 끝났어.
응.
델타 플러스.
그래서 델타 플러스가 델타 안에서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딴 종이 아니라 델타들끼리 교배하는 과정 중에, 교배라고 말하면 좀 이상한데, 에, 그 델타 감염자들이 모여있는 상황 하에서 이게 델타 플러스가 생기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교배? 어,
아.
왜냐하면 따로 나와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아, 델타 플러스가 나오면 델타가 줄어들어야 되는데, 그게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델타 플러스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난다는 거예요.
아예 이름이. 응.
그러니까 델타가 안 나고 델타 플러스로 넘어간 데는 없어.
아,
네.
델타 다음에.
델타 먼저 충분해진 다음에 델타 플러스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시작된 거긴 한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심각성을 인지를 하고 전부 다 부스터샷을 하는 걸로 정책을 지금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네, 부스터샷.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도 신중하게 부스터샷을 검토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음.
부스터 샷이면 백신을 한 번 더 맞는,
세 번.
그렇죠.
세 번 맞는 거.
세 번을 맞게 되는 부분이 생긴다는 거예요.
어.
아휴,
현재 우리가 천삼백만 정도 일 차 접종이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더 많이 아마 아, 일 차 접종만.
일 차 접종만. 예.
어.
이게 이제 이 차까지 맞으신 분들도 꽤 있는데, 일단 일 차 접종이 이렇게 됐고, 어, 뭐 추석 전까지 삼천오백만 이상을 일 차 접종을 완료를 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 이걸 이제 좀 더 땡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좀 있어요.
음, 음, 음. 네. 삼천만까지. 네. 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부스터샷 때문인지 몰라도, 화이자와 모더나가 백신값을 올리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네.
맞아요. 지금 그러고 있어요, 지금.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와 동시에 에, 다른 나라의 백신들에 대한 에프디에이 임상을 에, 말하자면 빨리 해주겠다, 쉽게
음.
음, 음.
내주겠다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국산 백신이 등장하는 걸 시월 초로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실제로 앞으로 시월 이후에 추가 백신을 에, 국산 백신, 국산 백신을 부, 부스터샷 형태로 같이 겸하는 방식을 우리 정부도 진지하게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문제는, 어, 임상에 대한 안전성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안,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국산 백신을 믿을 수 있겠느냐, 위험을 감수할 수 있겠느냐라는 얘기가 있습니다만, 아, 어?
아, 뭐 윤석열은 삼성 하지 말고 어, 너 거의 뭐 마루타 하자는 건데 윤석열은.
바로 아, 아, 씨. 윤석열 같은 경우에 그런, 어, 그냥 그 삼상 자체가 아니라, 아, 항암제 같은 뭐 의료 이런 거는 어차피 환자한테 그냥 놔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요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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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근데 전 국민이 맞아야 되는 백신 부분에 대한, 아, 조기 사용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솔직히 저는 국산 백신 나온다고 하면 저는 국산 맞겠습니다.
저도 국산 맞고
네.
그러니까.
싶어요.
예.
음.
전 솔직히 진짜 국산 맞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뭐 지금 다른 나라도 갑자기 확진자가 계속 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도 막 예, 칠만 어, 하루에 예, 엄청나게 많이 확진자가 늘고 있는데
미, 미국, 미국, 이스라엘, 특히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도, 네. 사실 이스라엘이 실패했다는 건 화이자가 실패했다는 얘기예요.
음.
그리고 무슨 뭐, 어, 델타 변이 바이러스 자체 화이자가 아무런 그 의미가 없었다는 얘기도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따지게 되면 지금 지구상에 사람들이 맞고 있는 델타나 델타 플러스 변이는 코비드 십구가 아니라 코비드 이십일로 불러야
음.
음,
되는 완전한 새로운 형태의 바이러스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코비드 이십일이 변종을 에, 감안해서 제조를 했던 우리나라 백신 같은 경우에 지금, 어, 바이러스성 세균에 대한 다중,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바이러스 세균에 통할 수 있는 치료제와 백신을 우리가 연구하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음. 음. 음.
진단 키트도 마찬가지로 백신하고, 아니 그러니까 코로나하고 독감하고 동시에 검출할 수 있는 진단 키트를 만들어서 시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도 <clears throat> 앞으로 겨울철이 되게 되면 이제 위약 증상, 그러니까 그 위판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닌 독감 바이러스가 양성으로 잡힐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범용으로 쓸 수 있는 키트를 써야 된다라고 미국
어.
음, 음,
질병관리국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써야 한다는 특명 아래 이거를 할 수 있는, 이거를 만들 수 있는 국가는 대한민국밖에 없고요.
네. 음.
그리고 앞으로 만들어질 백신은 이제 양이, 양이 수급이 딸릴 정도로 수요가 다 늘겠죠. 부스터를 해야 되니까.
음,
그렇죠.
근데 미국 내에서의 생산이 어려운 지경이라고 해요.
네.
그리고 그나마 이제 해외에서 모더나나, 아, 모더나나 그 화이자가 뭐 인도라든지 다른 백신 공장으로 이용하려고 했던 생산 기지 쪽에서도 이제 더 이상의 생산이 어렵기 때문에 수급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을, 일본이나 다른 국가들의 약속했던 인도 물량들, 우리나라에도 그 인도 물량에 대한 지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지속적인 지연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그동안 공급됐던 그 백신들을 공급했던 대한민국 이외 다른 국가들은 사실상 올 가을 시월 이후에는 제대로 된 백신을 공급하지 못할 것이다.
음,
특히 추가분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공급이 불가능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백신 개발 과정에 대해서 좀 더 눈여겨서 봐야 된다라는 부분을 어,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될 겁니다.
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
음.
우리 국민들이 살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에, 국내 백신과 치료제에 대한 임상과 검증을, 이건 국민 동의가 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리고 어, 국민의 짐같이 또 뜬금없이 국산 백신 나온 데 대고 왜 국민을 마루타로 쓰려고 하냐, 검증저 안 된 걸 왜 놓냐.
아,
이 새끼들은 아스트라 들어올 때는 화이자 맞자 그랬고, 화이자 들으니까 모더나 맞자 그랬고, 모더나 들어오니까 얀센 맞자는 놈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산이 들어, 국산 백신이 출시가 되면 또 그런 식으로 어,
어.
맞아.
방해를 놓을 겁니다.
네.
자, 이런 정치적인 논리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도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셀트리온 치료제는 왜 안 나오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 많은 치료제들이 이미 삼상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들어는 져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삼상에 대한 야, 그 약효 실험들이 진행 중인 거고요. 어, 셀트리온이 했던 렉키로나주는 이미 이제 치료제로서 우리 국내 병원에서 어, 본격적으로 중, 이제 경증 환자들을 위한 치료제로 이미 투약되고 있고요. 어, 그보다 이제 그 외국으로 수출할 수 있게끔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몇몇 국가들한테 에, 공급될 수 있는 허가들도 맡아서 이제 수출도 본격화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 만일의 경우 이제 우리가 경증 환자로 간다 그러면 최소한 대한민국 안에서는 병원에 입원하면 렉키로나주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음, 받으시죠.
네.
음.
근데 문제는 이게 완벽한 치료가 아니라 경증 단계의 치료 효과를 낸다는 것이고요.
음.
그러기 위해서는 좀 더 빠른 진단이 필요한 거예요.
음.
중증으로 넘어간 이후에는 이때는 호흡기가 파괴되고 그러면 이제 에크모를 달아야 되는 게 호흡기를 달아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여러분들이 자진해서 개인적인 이상을 느끼시면 일본 애들처럼 숨지 마시고 가장 먼저 달려가셔야 돼요.
그렇지. 맞아.
그래서 본인부터 살리셔야 됩니다. 일찍 가면 살아요.
음.
어, 이상 없이 치료할 수 있어. 아직까지 렉키로나주 초기 투여하고 사망한 사례가 없기 때문에,
일도 없어요.
음.
네.
일도 없기 때문에 믿고 빨리 병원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오히려 중증으로 가는 걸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죠. 맞아요.
그걸, 그걸 안고 교회 가갖고 난 기도하면 나을 거야 이런 생각 하시면 안 되고요.
렉키로나주가. 네. 음.
나 혼자 걸리기 억울하니까 내가 클럽에 가갖고 다 나봐!
어,
이거 해버리겠다는 생각 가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큰일 납니다.
네.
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송 작가님.
아, 저는 그런 짓, 그런 짓거리 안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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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